안녕하세요. 엠씨케이 코인 에이아이입니다. 이번 airdrop은 레드패드 게임즈 airdrop이에요. 이천 명 한정하여 십 알피지 십 달러에 airdrop하네요. 이천 명 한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. 홈페이지를 보면 몽상적인 느낌과 함께 프로젝트 방향, tokenomics, 로드맵이 있네요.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. 그럼 십 알피지씨 달러 airdrop 시작해볼게요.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스타트 버튼 눌러주세요. airdrop에 관한 정보를 간단히 읽어주세요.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주세요. 트위터를 follow하고 리트윗 한 다음 자신의 트위터 아이디를 입력해주세요. 해시태그와 함께 트윗을 한 다음 트윗한 링크를 입력해주세요. 디스코드에 가입하고 아이디를 입력해주세요. 레딧에 가입하고 아이디 링크를 입력해주세요. 인스타를 follow하고 아이디를 입력해주세요. 페이스북 follow하고 아이디 링크를 입력해주세요. 유튜브 구독하고 해당 영상을 트위터에 트윗한 후 트윗한 링크를 입력해주세요. 광고 트위터를 follow, 리트윗하고 리트윗한 링크를 입력해주세요. Yes 버튼을 눌러주세요. 메타마스크 주소를 입력해주세요. 그룹 채널에 가입해주세요. 축하합니다. 십 알피지씨 달러 airdrop 응모 완료 하였어요. 참 쉽죠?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